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손님이 되어서 제로왁싱을 직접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로왁싱 가는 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나와요?
<laughs> 나와요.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신발 갈아 신고, 네, 손 소독하고 열 체크를 해주십니다. 정상입니다. 네, 그럼 이제 상담을 하겠습니다. 네, 시술하기 전 상담을 하는데요. 먼저 저희는 패드를 이용해서 고객님 정보를 수집합니다. 성함과 그리고 연락처까지만 수집이 되고, 방문은 어떻게 하셨는지, 어떻게 저희 샵을 방문하게 되셨는지 확인을 먼저 합니다. 그 다음에 왁싱하기 전 피부 상태, 그리고 피부 질환 여부라든지, 최근에 피부과라든지 레이저 치료라든지 이런 거 받으신 게 있는 건 있으신지, 임신 중이신지 여기에 관해서 먼저 좀 상담을 하고요. 그리고 왁싱하고 나서의 주의사항, 그 다음에 왁싱하고 난 후에 사후 관리 방법, 그리고 저희 브라질리언 왁싱은 어떻게 하는지. 저희는 일단 브라질리언 왁싱 하기 전에 왁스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왁스는 고객님이 원하시는 왁스 또는 저희가 추천드리는 왁스로 시술이 들어가실 거고요. 이제 추가로 화이트닝이라든지 스페셜 진정 관리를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왁싱하러 가볼까요? 그래서 오늘 시술을 할 거고요.
룸 안에는 이렇게 1인 개인 베드가 있고요. 그다음에 개인 탈의실 그리고 샤워실이 있습니다. 짜잔, 샤워실. 샤워실에는 청결제, 여성 세정제, 그리고 바디워시 이렇게 구비되어 있고요. 따뜻한 물도 잘 나옵니다. 깨끗한 수건과 일회용 치마를 갈아입고 시술에 들어갈게요. 여기에도 브라질리언 주의사항이 꼼꼼하게 적혀있네요. 아주 뽀득뽀득 깨끗하게 씻고 이제 왁싱을 시작해볼까요? 들어오세요. 네, 제가 누울 자리입니다. 침대가 아주 따끈하니 좋습니다. 이렇게 전동 베드라서 지금 침대가 올라갑니다. 네, 라이언이 <laughs> 심신 안정을. 쌤 얼굴 보여도 돼요?
아, 너무 나오지 마요.
아, 요렇게 나온다. 저는 위에 조만하게 남겨주세요.
네모로요?
네. 네모가 조만하게.
조그만한 네모로 커팅 먼저 하겠습니다.
아, 무서워. 오늘 사용할 왁스는 무엇인가요?
오늘은 데저트로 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디저트는 어디에 좋은 건가요?
데저트? 저희 추천 왁스고요. 아주 잘 뽑힙니다.
<laughs>
<laughs> 너무 많이 깠어요.
많이 갔어요?
네. 해볼까요?
예!
시작하겠습니다. 발 안 시려우세요? 덮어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은 알로에를 바르고 있습니다. 네, 브라질리언 팩을 붙이면 끝!